발끝을 앞을 향하고 다리를 뻗는 것과 옆을 향하고 뻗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가장 큰 건 다리를 뻗는 방향일 것이다. 발끝이 앞을 향하고 있다는 것은 다리를 앞으로 뻗는다는 것이고, 발끝이 옆을 향하고 있다는 것은 다리를 옆으로 뻗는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앞과 옆 이 방향의 차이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 앞으로 뻗게 되면 전진과 연속성이 유리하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걷고 있는 상황을 생각해보자. 발의 모양은 상하가 길고 발목은 발 뒤꿈치 쪽에 가깝게 붙어있다. 그로 인해 뒤꿈치부터 땅에 닿고 나중에 앞꿈치가 땅을 밀어줘 흔히 발을 구른다 라고 하는 동작으로 몸을 전진시킨다. 즉 우리 몸의 구조는 전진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다는 것이다. 또 고관절의 구조상 다리를 앞으로 뻗을 때는 각 다리가 서로의 이동 경로를 간섭하지 않아 교차되면 연속적으로 발을 굴러 전진시킬 수 있다. 다리를 앞으로 뻗는다는 것은 연속적으로 전진하기 유리하기에 농구에서 드랍이라는 동작, 돌파 직전 다리를 앞뒤로 벌려 순간적인 추진력을 내는 모습으로 볼 수 있다. 옆으로 뻗게 되면 감속과 무게중심 안정에 유리하다. 앞에서 말했듯 발은 앞뒤로 긴 형태이기 때문에 옆으로 뻗었을 때 더 넓은 면으로 몸을 막아준다. 우리가 스노우보드와 같은 스포츠에서 넓은 면으로 감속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무게중심 또한 옆으로 뻗는 것이 안정적이다. 발은 앞뒤로 길고 몸은 좌우로 긴 형태다. 발을 앞뒤로 놓으게 되면 몸통은 발이 땅에 닿아있는 지지기반을 벗어나기 쉽지만 좌우로 벌리게 되면 지지기반 안에 몸통을 둘 수 있어 상대적으로 무게중심이 안정적이게 된다. 감속이 용이하고 무게중심이 안정적이라는 것은 방향 전환에 유리하다는 것이다. 상대방과의 거리 조절이 중요한 스포츠, 태권도를 예를 들자면 앞에 있는 상대방과 거리 조절을 하기 위해 기본 자세를 옆으로 틀어 좌우 스텝을 밟는 것을 볼 수 있다. 농구에서는 공격수의 좌우 모든 방향에 반응하기 위해 사이드 스텝이 기본 수비 스텝으로 쓰이는 것을 볼 수 있다. 정리하자면 다리를 앞으로 뻗는 스텝은 앞으로 전진하는 데 유리한 스텝이기에 농구에서 돌파 공격 시 흔히 볼 수 있게 되고, 다리를 옆으로 뻗는 스텝은 정지와 안정적인 무게중심, 쉬운 방향 전환으로 수비에서 주로 보인다. 그런데 옆으로 뻗는 스텝을 공격에서도 사용하는 선수가 있다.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를 통해 다리를 옆으로 뻗어 공격하는 법을 알아보자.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키 198, 몸무게 90.1, 2018년 드래프트 1라운드 11pick, NBA first team 2회, 올스타 3회, All-Rookie second team, 캐나다 올해의 선수상 1회, 커리어 스탯 32득 5.3리바 6.1어시. 이름이 길어 한국에선 스가라 불리는 남자, 어느샌가 MVP 레벨이 된 남자, 왠지 깨깨깨깨 하고 웃을 것 같은 남자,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한국에서 스가라 불리는 이 선수는 독특한 통통 튀는 드리블 리듬을 갖고 있다. 그리고 특유의 리듬은 스가의 오른발 수직 뻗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오른발 수직 뻗기란 무엇일까? 스가가 급정거를 할 때 사용하는 스텝이다. 이때 특이한 점은 발을 진행 방향에서 완전 틀어 림과 90도를 이루며 스텝을 밟는다. 이는 발 자체는 앞을 향해 뻗었지만 골반의 방향을 보면 알 수 있듯 다리를 앞이 아닌 옆으로 벌려서 스텝을 놨다는 얘기다. 앞에서 말했듯 다리를 옆으로 뻗는 스텝은 감속, 즉 정지에 유리하고 무게중심이 안정적이며 후속 동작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다. 그리고 스가는 오른발 수직 뻗기로 위의 장점을 공격에서 활용한다.
It sound right, boy.
첫째로 정지의 유리함에 대해 얘기해보자. 이때 스가의 오른발 수직 뻗기와 발끝 방향이 완전 다른 펀치 드리블과 비교해보자. 펀치 드리블도 마찬가지로 순간적인 급정거를 하는 스텝이지만 발끝이 앞을 향한다는 차이점이 있다. 이는 곧 다리를 앞으로 뻗는다는 것이다. 다리를 앞으로 크게 벌릴수록 발 뒤꿈치만 닿게 되어 바닥을 지지할 수 있는 면적이 좁고 무릎과 발목에 부상의 위험이 있으므로 대부분 무릎을 굽혀 보폭을 좁히면서 스텝을 밟아 발바닥 전체가 땅에 닿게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레 상체가 앞으로 쏠리게 되고 몸의 무게중심이 앞발에 쏠려있는 자세가 되게 된다. 돌파를 하는 자세와 비슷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속이기 쉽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려있기 때문에 자칫하다가 무게중심을 잃게 되거나 후속 동작을 이어가더라도 쏠려있는 무게중심 때문에 뒤로 이동하기보다는 제자리에서 공격이 이루어지게 된다. 스가의 오른발 수직 뻗기는 펀치 드리블과 반대로 발이 진행 방향의 수직을 향한 채로 스텝을 밟는다. 발바닥에 닿는 면적이 발의 긴 부분으로 몸을 막아주기 때문에 감속하는 데에 있어서 유리하다. 감속하는 데에 유리하다는 것은 몸의 관성을 컨트롤하기 쉽다는 것이다. 스가의 오른발 수직 뻗기를 보면 몸이 중심에서 꼿꼿이 서 있어 무게 중심이 안정적임을 볼 수 있다.
It sound right, boy.
그러면 전진에 유리한 펀치 드리블이 아닌 정지에 유리한 오른발 수직 뻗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자. 스가가 오른발 수직 뻗기를 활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스텝 백이다. 농구에서 뒤로 가는 스텝은 대표적으로 스텝 백이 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스텝 백과 스가의 오른발 수직 뻗기를 활용한 스텝 백은 차이가 있다. 일반적인 스텝 백을 스텝마다 쪼개보면 첫 스텝은 돌파 방향으로 크게 스텝을 밟는다. 수비수에게 돌파하는 것처럼 속이기 위한 미끼의 역할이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앞으로 다 쏠려있어 뒷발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다. 두 번째 스텝은 뒷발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앞발로만 몸을 밀어줘야 할 것이다. 인체는 몸을 뒤로 미는 것보다 옆으로 미는 것이 원활하기 때문에 두 번째 스텝은 사이드 스텝, 즉 다리를 옆으로 벌리는 스텝을 밟게 되고 마지막 세 번째는 순차적으로 발이 따라와 원투 스텝을 밟게 된다. 스가의 스텝 백은 메커니즘이 조금 다르다. 마찬가지로 미끼 역할을 하는 첫 스텝을 뻗지만 몸을 옆으로 틀어 몸통 방향과 수직 방향, 즉 다리를 옆으로 뻗으며 스텝을 밟는다. 동시에 뒷발도 뒤로 뻗어 첫 스텝을 밟았을 때 양발을 넓게 벌린 스탠스를 갖는다. 두 번째 스텝은 두 발로 뛰며 뒤로 사실상 옆으로 뜀과 동시에 벌려있던 스탠스를 좁혀 수비수와의 거리를 만든다. 일반적인 스텝 백과 두 개의 차이점이 있다.
It sound right, boy.
첫 번째는 타이밍이다. 일반적인 스텝 백이 first step, 1, 2 세 개의 리듬을 갖고 있는 반면 스가의 스텝 백은 동시에 벌리고 동시에 회수하기에 두 개의 리듬을 갖는다. 두 번째 차이점은 이동 경로다. 이 스텝 백의 이동 경로를 보면 첫 스텝은 돌파 페이크를 주기 때문에 직선으로, 두 번째 스텝은 옆으로 이동하여 V자 모양을 그리고 무게중심의 이동이 큼직한 것을 볼 수 있다. 스가의 스텝 백은 사이드 스텝으로 뻗고 사이드 스텝으로 빠지기에 상대적으로 일자에 가까운 이동 동선을 그린다. 코트 위에는 5명의 수비수가 있다. 내 매치업 좌우에 수비수가 존재한다는 것이다. 같은 보폭의 스텝 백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동선을 그리던 내 수비수와 멀어지는 거리는 같을지라도 옆에 있는 수비수와의 거리에서 차이가 난다. V자 이동 동선의 각도가 넓을수록 도움 수비를 갈 수 있는 거리가 짧아지는 것을 알 수 있다.
대부분 미들 레인지에서 스텝 백을 쓰는 장면을 보면 공간이 좁은 paint zone이 아닌 넓은 외곽 지역에서 주로 사용하고 처음부터 공간을 확보해주는 isolation 세팅을 만들어주거나 한다. 하지만 스가의 스텝 백은 일자 모양으로 뒤로 멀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양쪽 도움 수비의 영향을 덜 받고 타이밍도 한 타이밍 빠른 리듬을 갖고 있어 수비가 밀집되어 있는 paint zone 안에서도 스텝 백을 쓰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다.
It sound right, boy.
오른발 수직 뻗기에 소가 뒤로 빠지게 되는 순간 넓은 슛 찬스를 주게 되고 슛을 막으러 앞으로 스텝을 내디는 순간 돌파를 허용하게 된다. 특히 스가의 오른발 수직 뻗기의 최대 장점은 돌파 중에도 백 스텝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비수는 스가의 돌파에서 좌우뿐 아니라 후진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장점을 극대화한 장면을 분석해보면 스가가 오른발 수직 뻗기를 수비수 쪽으로 깊숙이 찔러 넣었고 수비수는 스텝에 반응해 뒷걸음질 쳤다. 스가는 찔러 넣은 발을 회수함과 동시에 뒤로 이동하며 공간을 만들었고 수비수가 스가의 슛을 견제하기 위해 앞발을 내디는 순간 스가의 왼쪽 돌파를 막을 수 없게 된다. 스텝을 뺏긴 수비수는 스가를 따라잡기 위해 크로스 스텝을 밟아 스가를 앞지르려고 했고 동시에 스가는 다시 오른발 수직 뻗기를 통해 급정거 이후 뒤로 이동해 수비수와 거리를 벌려 미드슛 찬스를 만들었다.
It sound right, boy.
스가의 오른발 수직 뻗기를 활용하는 두 번째 방법은 범핑이다. NBA에서 발을 수직으로 뻗어 멈추는 동작은 스가만의 고유의 동작이 아니다. snatch back이라 불리는 움직임을 보면 마찬가지로 발끝을 옆으로, 즉 다리를 옆으로 뻗으며 정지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옆으로 뻗었을 때 장점인 감속을 활용하는 것이다. 그러면 이 snatch back과 스가의 오른발 수직 뻗기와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 뻗는 다리의 차이가 있다. snatch back은 돌파 중 바깥 다리를, 스가는 안쪽 다리를 뻗는다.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snatch back은 왼쪽 돌파라면 왼쪽 다리로 급정거를 하고 스가는 왼쪽 돌파 시 오른쪽 다리로 급정거를 한다는 것이다. snatch back은 바깥 다리를 뻗기 때문에 골반이 수비자 방향으로 회전을 한다. 그로 인해 몸통이 수비수 방향으로 열리게 되고 몸 정면으로 수비수와 컨택을 해야 한다. 컨택이 일어나는 상체로 수비수를 밀어내야 하기 때문에 자연스레 상체가 앞으로 쏠리게 되고 그로 인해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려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스가의 오른발 수직 뻗기를 활용한 범핑을 보면 왼쪽으로 돌파 시 안쪽 다리, 오른쪽 다리를 쭉 뻗어 정지하는 것을 볼 수 있다. 바깥으로 뻗는 snatch back과는 달리 수비수 방향으로 정지 스텝을 밟기 때문에 자연스레 수비수와 컨택이 발생하여 상체를 숙이지 않아도 돼 무게중심이 쏠리지 않으며 또 몸 안쪽이 아닌 몸싸움에 유리한 어깨, 골반 라인으로 상체뿐 아니라 하체도 수비수를 밀어내 몸싸움에 유리하다. 사용 조건이 어려운 것도 아니다. 그저 수비수 몸쪽으로 발을 뻗을 공간이 있으면 사용한 기술이다. 이 말은 곧 스가의 첫 스텝을 따라갈 수 있더라도 발을 뻗을 공간을 주게 되면 미드슛 찬스를 준다는 것이다. 정리하자면 스가는 다리를 옆으로 뻗었을 시 감속 능력, 무게중심의 안정성, 방향 전환의 유리함을 활용하여 스텝 백과 컨택이라는 동작을 응용한다는 것이다. 끝!